안녕하세요. 재희네다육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날씨 너무너무 좋죠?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 같은 날, 예, 바깥에 한 바퀴씩 운동도 좀 하시고요. 예, 또 맛난 것도 드시고 그러세요. 오늘 창 몇 세트 한번 내볼게요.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저에게 힘 좀, 예, 팍팍 실어주세요. 오늘 창이, 예, 아이들이 좀, 예, 예쁜 아이들이 좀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예, 저렴하게 세트로, 예, 주고 싶어서 드리고 싶어서 제가 한번 이렇게, 예, 올려볼 겁니다. 자, 20세트 낼 건데요. 보시고, 예, 진짜 신중한 찜 부탁드립니다. 항상 이렇게 취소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예, 저희는 취소하고 막 이러면 미리미리 해주세요. 그래야지 또 다른 분께, 예, 갈 수가 있습니다. 자, 1번부터 해보겠습니다. 1번입니다. 이 아이는 글램핑크입니다. 아주 사이즈 굉장히 좋고요. 사이즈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거 한 10, 한 5cm 정도, 예, 됩니다. 글램핑크 이거 여름에 물드는 아이입니다. 네, 조금만 있으면 굉장히 예뻐지는데요. 요런 아이들도 있고요. 이 아이는 시그니처입니다. 시그니처 요렇게 큰 아이가 요렇게, 예, 하나 요렇게 지금 빨간 게, 예, 요렇게 자리 잡고 있고요. 예, 요 아이는 한세분입니다. 한세분이가 요렇게, 예, 요렇게 지금 손토도 변이가 오고 또 금줄도 지금 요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금줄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보이시죠? 금줄도 이렇게 지금, 예, 요러고 있습니다. 요런 아이도 있고요. 또 요 아이는 퍼시픽이라는 아이인데요. 퍼시픽, 요건 지금 속에서 철학기가 있습니다. 요렇게 퍼시픽이 하나 들어있고요. 요 아이는 제이드스타입니다. 제이드스타가 이렇게 예쁜 아이가 환엽 제이드스타가 이렇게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토스카넬리입니다. 토스카넬리가 이렇게, 예, 하나가 있습니다. 예, 이 아이는 환엽 슈퍼클론입니다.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동글동글한 게 아주 새카만 게 아주 멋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예, 7종에 오늘 7종을 한번 내봤습니다. 1번 7종에, 예, 5만원입니다. 2번입니다. 2번입니다. 요거는 스타보스 금입니다. 스타보스 금 얼마나 사이즈도 좋고 예쁜지요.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아이들이 이렇게 지금 너무너무 빨갛게 지금 물이 들어있고요. 금도 잘 들었습니다. 요런 아이도 있고요. 이 아이는 시그니처입니다. 시그니처. 예, 빨간 아이가 이렇게 하나 요러고 있고요. 요런 아이들. 예, 이 아이는 한세분입니다. 한세분이 이렇게 보면 다 이렇게 금줄이 있어요. 이거 다 금 종자기 때문에, 예, 제가 오늘, 예, 아주, 예, 멋진 아이들 좀 많이 갖고 왔습니다. 요런 아이도 들어있고요. 요건 독일 샴페인입니다. 한번 보세요. 얼마나 통통하고 예쁜지요. 예, 작지만 아주 좋습니다. 요 아이는 슈퍼클론입니다. 뾰족뾰족한 게 새카만 게 아주 멋지죠? 네, 이 아이는 제이드 스타금입니다. 제이드 스타금. 이렇게 작지만 아주 튼실하고 아주 건강합니다. 이렇게. 예, 이 아이는 흑장미금입니다. 흑장미금.
요렇게 해서 예, 요렇게 해서 2번입니다. 7종에 예, 5만원입니다. 3번 갑니다. 3번. 3번. 예, 여기 역시 또 시그니처가 하나 요렇게 멋진 아이가 또 하나 이렇게 들어앉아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 아이는 흑장미 금이요. 요렇게 멋지게 아주 큰 아이가 15cm 정도 되는 아이가 예, 요렇게 차지하고 있고요. 예, 이 아이는 바손철화입니다. 바손철화 얼마나 멋진지. 예, 바손철화 정말 멋집니다. 이렇게 철화가 아주 예쁘게 예, 빨갛빨갛한 게 요러고 있고요. 이 아이는 원종 에보니입니다. 원종 에보니가 이렇게 큼지막한 게 하나 있고요. 이 아이는 제이드스타 금입니다. 예, 제이드스타 금이 이렇게 하나 예쁘게 아주 색감 보세요. 너무 맑죠? 요런 아이가 하나 있고요. 요 아이 독일 샴페인입니다. 독일 샴페인이 이렇게 하나 예, 예쁘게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원종 에본입니다. 잠시만요. 네, 요 아이는 퍼시픽입니다. 퍼시픽이 요렇게 하나 예, 요렇게 철학기 있는 아이가 얼굴이 3두짜리입니다. 요렇게 요런 아이 요렇게 해서 3번이 예, 3번이 예, 요렇게 7종에 5만원입니다. 4번 갑니다. 4번. 4번 예, 흑장미 금입니다. 큼지막한 애가 요렇게 하나 있는데요. 요거 아주 예쁘게 멋집니다. 흑장미 금 아주 너무너무 사이즈 좋고요. 아주 예쁩니다. 예, 요 아이는 한스 에본입니다. 한스 에본이 지금 끝자락에 물이 뚫긋불긋하게 들고 있죠. 네, 요런 아이들도 있고요. 요 아이는 원종 에본입니다. 원종 에보니 예, 원종 에보니가 요렇게 하나 딱 차지하고 자리 차지하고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도 있고요. 여기 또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예, 에보니 슈쿨, 에보니 슈퍼쿨론 뾰족뾰족한 게 이렇게 새카맣게 물드는 아이입니다. 요런 아이가 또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요건 제이드 스타입니다. 제이드 스타가 하나 이렇게 예쁘게 있고요. 요 아이도 퍼시픽입니다. 퍼시픽이 이렇게 아주 예쁘게 예, 요렇게 하고 자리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예, 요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거 보세요. 요렇게 독일 샴페인입니다. 독일 샴페인이 이렇게 예쁘게 하나 이렇게 자리 차지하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4번입니다. 4번. 예, 4번. 예, 이렇게 해서 4번. 4번 7종에 5만원입니다. 5번입니다. 5번. 5번. 5번입니다. 네, 토스카넬리입니다. 토스카넬리가 이렇게 하나 큼지막한 게 하나 이쁘게 있고요. 이 아이는 흑장미 금입니다. 흑장미 금이 하나 이렇게 아주 예쁘게 이렇게 하나 있고요. 이 아이는 예, 환엽 에본입니다. 얼마나 동글동글하고 예쁜지요. 아주 보세요. 새빨간 게 아주 끝내주게 멋집니다. 요거는 제이드 스타가 이렇게 하나, 예, 환엽 제이드 스타가 하나 이렇게 들어있고요. 요 아이는 제이드 스타 금입니다. 금. 요 아이는 독일 샴페인입니다. 독일 샴페인이 이렇게 하나 또 있고요. 요 아이는 환엽 슈퍼클론입니다.
노란 게 아주 멋진 아이가 이렇게 7종을, 예, 이렇게 7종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5만원 드립니다. 6번 갑니다. 6번. 예, 글램핑크가 이렇게 하나 있고요. 글램핑크, 예, 글램핑크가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글램핑크 요거 하나 있는데 요거 사이즈 큼지막하게 있습니다. 요 여름에 물이 아주 봄에 물이 들어요. 아주 멋집니다. 요 아이는 시그니처입니다. 시그니처가 하나 이렇게. 요 아이는 참고로 14.5 화분입니다. 예, 그거 감안하시면 됩니다. 작지 않습니다. 요건 시그니처입니다. 빨간 아이가 하나 있고요. 요 아이는 에보니오 군생이 요렇게 군생이 에보니오 군생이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예, 그리고 요 아이는 제이드스타 금이 제이드스타 환엽 제이드스타가 이렇게 하나 있고요. 예, 요 아이는 원종 에보니입니다. 쟤하고는 또 다른 아이. 예, 요런 아이가 또 하나 있고요. 예, 요 아이는 흑장미 금 2두짜리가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예, 워와인이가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 6번입니다. 6번 하나, 6번 이렇게 해서 7종에 들어 있고요. 예, 7번입니다. 요 아이는 토스카넬리가 이렇게 하나 있고요. 요 아이가 토스카넬리 아주 멋진 아이가 하나 있습니다. 요 아이는 피멍 마리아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예, 피멍이 아주 그냥 누구한테 얻어맞은 것처럼 아주 이렇게 불긋불긋하게 이렇게 하나 들어 있습니다. 요 아이는 크리스본입니다. 크리스보니가 이렇게 2두짜리가 이렇게 아주 예쁘게 하나 들어 있습니다. 예, 에보니 슈퍼클론입니다. 슈퍼클론이 이렇게 하나 들어 있고요. 흑장미 금입니다. 흑장미 금. 예, 그리고 이 아이는 제이드스타 금입니다. 제이드스타 금이 이렇게 예쁘게 밝은 게 하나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원종 에보니입니다. 원종 에보니, 예, 이렇게 해서 7종입니다. 7종 이렇게 해서 예, 5만원입니다. 7번이고요. 요거는 8번입니다. 8번. 8번 이렇게 시그니처 큰 아이가 또 이렇게 하나 예쁘게 있고요. 요 아이는 레드와인입니다. 이 레드와인은 빨갛게 물드는 아이 2두짜리입니다. 자구가 지금 나오고 있고요. 요 아이는 소노타라는 아이입니다. 소노타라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큼지막한 아이가 2두짜리가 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슈퍼클론이 아주 이렇게 예쁘게 까만 아이가 하나 또 이렇게 있고요. 예, 요 아이는 흑장미 금입니다. 흑장미 금입니다. 예, 이렇게 있고요. 요 아이는 에보니 슈퍼클론입니다. 에보니 슈퍼클론이 이렇게 하나 들어있고요. 예, 요 아이는 독일 샴페인입니다. 이렇게 해서 8번입니다. 8번 요렇게, 예, 8번 요렇게 있고요. 예, 9번 갑니다. 9번, 9번이요. 요 아이 환엽 에보니입니다. 이번 에보니. 아, 요거 환엽 에보니입니다. 예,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아주 크고, 예, 아주 멋진 아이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한스 에보니입니다. 한스 에보니가 요렇게 예쁜 아이가, 예, 큼지막한 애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흑장미 금입니다. 흑장미 금 2두짜리가 요렇게 하나 있고요. 요건 제이드스타 금입니다. 제이드스타 금이 하나 있고요. 요거는 슈퍼클론입니다. 슈퍼클론 하나 있고요. 요 아이는 독일 샴페인입니다. 요렇게 해서 요 아이 9번입니다. 9번. 9번 요렇게 해서 6종입니다. 이 아이는. 왜냐면 요거 환엽 에보니가 한엽 에보니가 이렇게 크기 때문에 예, 요거 6종을 넣었습니다. 6종입니다. 예, 10번입니다. 10종. 예, 시그니처 요렇게 큼지막한 애가 있고요. 아주 멋진 아이입니다. 요 아이 시그니처 요런 아이가 또 하나 있습니다. 흑장미 금입니다. 흑장미 금이 이렇게 큼지막한 애가 하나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크리스본이라는 아이인데요. 예, 크리스본이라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아주 사이즈가 한 15cm, 16cm, 17cm 정도, 16cm 이상 되는 아이입니다. 예, 사이즈 아주 좋고요. 예, 예쁩니다. 끝자락에 지금 빨갛게 붉게 지금 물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독일 샴페인입니다. 독일 샴페인 이렇게 하나 있고요. 이 아이는 제이드스타 금입니다. 제이드스타 금이 이렇게 하나 이렇게 있고요. 이 아이는 슈퍼클론입니다. 아주 멋지죠? 예, 뾰족뾰족한 게 아주 잎장이 새까맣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몬타니아입니다. 몬타니아가 이렇게 예쁘게 아주 예쁘게 이렇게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예, 10번입니다. 7종입니다. 10번. 예, 11번입니다. 11번입니다. 흑장미 금입니다. 흑장미 금이 이렇게 큼지막한 하나가 하나 있고요. 이 아이는 한스 에본입니다. 끝절 손톱이 아주 지금 뿔겋게 올라오고 있는데요. 아주 멋집니다. 이 아이는 슈퍼클론 아주 새카맣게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 이 아이는 뚱땡이 마리아인데요. 아주 아주 입장이 얼마나 통통하고 땡그랗고 그냥 아주 얼마나 통통한지 예쁜지 모르겠어요. 예, 이 아이는 토스카넬리가 있습니다. 토스카넬리가 이렇게 예, 작지 않은 아이입니다. 10cm는 되는 아이입니다. 요러고 퍼시픽이 또 하나 들어 있고요. 이 아이는 제이드스타 금이 이렇게 하나 예쁘게 앉아 있습니다. 요렇게 해서 예, 11번입니다. 11번. 12번입니다. 12번. 예, 요거 시그니처가 요렇게 또 하나 요렇게 있고요. 요 아이는 한엽 에본입니다. 한엽 에보니. 예, 한엽 에보니가 요렇게 있고요. 요 아이는 한스 에본입니다. 한스 에보니 요즘 참 이뻐요. 아주 물도 지금 들어가고 있고요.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요거는 에보니 슈퍼클 한엽 슈퍼클론. 예, 동글동글한 아이가 있고요. 요 아이는 퍼시픽입니다. 퍼시픽이 요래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제이드스타 금입니다. 제이드스타 금이 이렇게 있고요. 요건 독일 샴페인입니다. 독일 샴페인. 독일 샴페인도 굉장히 예뻐져요. 지금 이 아이 묵은한 게 굉장히 예쁩니다. 작지만 아주 멋진 아이입니다. 요렇게 해서 12번입니다. 12번. 예, 13번 갑니다. 제이드스타 금입니다. 요거 제이드스타 금이 이렇게 하나 있고요. 제이드스타 금, 요거 마돈나가 이렇게 큼지막한 애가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마돈나가 이렇게 하나 있고요. 요 아이는 예, 요 아이는 한스 에본입니다. 한스 에보니가 이렇게 예, 큼지막한 애가 있습니다. 요거는 다 14.5 화분입니다. 요거 요렇게 해서 하나 있고요. 독일 샴페인입니다. 독일 샴페인 요렇게 하나 예쁘게 예쁘게 요렇게 지금 하나 있고요. 요 아이는 흑장미 금입니다. 흑장미 금도 하나 이쁘게 있습니다. 요거는 퍼시픽입니다. 퍼시픽이고요. 요거는 몬타니아입니다. 몬타니아가 요렇게 예쁘게 있고요. 예, 요렇게 해서 13번입니다. 13번. 예, 14번 갑니다.
제이드스타 금 이렇게 큼지막한 애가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제이드스타 금 이렇게 큼지막한 애가 또 하나 앉아 있고요. 예, 요 아이는 흑장미 금 큼지막한 애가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예, 작지 않은 아이들, 건강한 아이들 이렇게 다 있습니다. 요건 에보니 금 무지입니다. 이렇게 다 금줄이 있어요. 에보니 금 무지입니다. 요 아이는 흑장미 금이고요. 흑장미 금이 이렇게 예쁘게 하나 있습니다. 2두짜리. 예, 요 아이는 퍼시픽이 이렇게 빨간 애가 예, 하나 또 이렇게 예쁘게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요건 환엽 에보니입니다. 환엽 에보니가 하나 이렇게 예쁘게 있고요. 예, 아주 동글동글한 게 아주 빨간 게 아주 예쁩니다. 멋집니다. 아주 작지만 아주 건강한 아이입니다. 독일 샴페인이 또 이렇게 예쁘게 또 하나 들어 있고요. 요렇게 해서 예, 요거 예, 14번입니다. 14번, 예, 15번 갑니다. 요 아이는 페델리오입니다. 페델리오가 이렇게 하나 예쁘게 있고요. 요 아이는 레드 와인이 이렇게 예, 지금 붉어지는 과정인데요. 아주 빨갛게 물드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요건 마왕이 하나 이렇게 아주 큼지막한 게 하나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하고 요거 몬타이니아가 이렇게 하나 있고요. 요거는 에보니가 이렇게 예, 큼지막한 애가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요건 흑장미 금입니다. 흑장미 금. 흑장미 금, 요거는 퍼시픽입니다. 퍼시픽. 요렇게 해서 예, 15번입니다. 15번 7종. 요렇게 해서 예, 5만원입니다. 17종입니다. 아, 7종입니다. 7종. 예, 16번입니다. 16번. 제이드 스타금 요렇게 큼지막한 애가 또 하나 요렇게 예쁘게 있고요. 요 아이는 흑장미 금입니다. 큼지막한 애가 예, 요거 14.5 화분에 요렇게 들어있으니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원종 에본입니다. 이렇게 빨갛게 아이가 너무너무 빨갛게 멋지게 올라오는 아이입니다. 네, 요거는 몬타니아입니다. 몬타니아가 하나 이렇게 있고요. 요 아이는 퍼시픽입니다. 퍼시픽 요렇게 하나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에보니 슈퍼클론입니다. 에보니 슈퍼클론 예쁜 아이가 이렇게 예, 손톱이 까만 아이입니다. 뾰족해갖고 예, 요 아이는 예, 독일 샴페인입니다. 독일 샴페인. 요렇게 해서 예, 요렇게 해서 예, 요 16번입니다. 16번. 16번. 17번입니다. 요건 돌기마리아 오리지널 돌기마리아 금입니다. 예, 오리지널 돌기마리아 금 요렇게 하나 있고요. 요 아이는 시그니처입니다. 시그니처가 이렇게 예쁘게 빨간 아이가 하나 있고요. 요 아이는 SP입니다. 금무지인데요. 아주 큼지막하고 아주 건강하고 아주 생생합니다. 요런 아이가 또 하나 있고요. 요건 몬타니아가 또 이렇게 있습니다. 몬타니아가 있고 요거는 네, 요건 퍼시픽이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제이드스타 금이 예, 이렇게 있고 요건 슈퍼클론입니다. 요렇게 해서 17번입니다. 17번이고요. 18번입니다. 18번. 예, 요 아이는 페델리오가 요렇게 예쁘게 하나 앉아 있고요.
예, 이 아이는 흑장미 금입니다. 예, 제가 지금 설명을 계속 빨리빨리 지금 예, 가고 있는데요. 대낮이기 때문에 지금 손님이 계속 들어오기 때문에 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제이드 요거는 흑장미 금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너무너무 제가 예뻐서 가져오기는 했는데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SP로 적었습니다. 2두짜리인데요. 굉장히 묵은 아이입니다. 아주 건강하고 굉장히 예쁜 아이입니다. 이 아이. 예, 이 아이는 퍼시픽입니다. 퍼시픽이고요. 요거는 환엽 슈퍼클론입니다. 아주 멋지게 새까맣게 올라오는 아이고요. 이 아이는 제이드 스타 금이 이렇게 하나 예쁘게 하나 앉아 있고요. 이 아이는 예, 독일 샴페인입니다. 요렇게 해서 18번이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18번, 19번 갑니다. 이 아이는 돌기마리아 금입니다. 1세제 오리지널 돌기마리아 금이 이렇게 하나 예쁘게 있고요. 요건 흑장미 금입니다. 흑장미 금이 이렇게 있고, 한세에 보니까 이렇게 2두짜리 큼지막한 애가 이렇게 지금 불긋불긋하게 끄트머리가 끝자락에 물이 예쁘게 들었어요. 요런 아이가 하나 있고요. 예, 몬타니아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퍼시픽이 또 하나 들어 있고요. 요건 제이드 스타 금입니다. 제이드 스타 금. 예. 그리고 요 아이는 슈퍼클론. 요렇게 슈퍼클론도 아주 당당하게 아주 다글다글합니다. 아주 뭐라 그래야 되냐, 이게 아주 달궈져 갖고 너무너무 멋집니다. 예쁩니다. 아주. 예, 까맣게 손톱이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요렇게 해서 19번입니다. 19번, 20번입니다. 20번. 예, 20번 요거 몬타니아가 요렇게 하나 예쁜 아이가 있고요. 예, 요 아이는 크리스본입니다. 크리스보니가 요렇게 큼지막한 애가 예, 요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요 아이는 한세 에본입니다. 한세 에보니가 이렇게 예쁘게 있고요. 요 아이는 토스카넬리입니다. 토스카넬리가 있고요. 요거는 퍼시픽이 이렇게 3두짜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예, 원종 에본입니다. 원종 에보니. 아주 예쁜 원종 에보니가 이렇게 하나 예쁘게 있고요. 요것도 제이드스타 금입니다. 제이드스타 금이 이렇게 하나 예, 멋지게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요렇게 해서 저희가 이렇게 20번, 예, 마지막 20번까지 이 아이들 진짜 나무랄 데 없는 아이들입니다. 진짜 건강하고 예, 가격 괜찮은 아이들, 예쁜 아이들 저렴하게 오늘 많이 들어왔습니다. 많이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예쁜 아이들 예, 저렴하게 드리고 있으니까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 찜해 주시고요. 항상 예, 항상 건강들 하시고 예, 이제 뭐 이제 꽃구경도 가셔야 되고 막 이러니까 항상 건강들 하세요. 그래야 꽃구경도 하고 예, 놀러도 가시고 하니까 예, 오늘 몇 시간 안 남은 예, 휴일, 예, 일요일 예, 건강하게 예, 행복한 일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